할렐루야. 아멘. 2023년 10월 8일 오후 찬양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아멘. 너무 뻔했죠? <laughs> 실은 새벽에 이제 나와가지고 권사님, 그리고 이제 집사님 보면서 아, 저분들은 돌아가시면서도 오시고 같이도 오시거든요. 항상. 근데 뭘 위해서 기도할까 물어본 적은 없어요. 근데 아마 손주 위한 기도 빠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데, 저 또한 한 20년 뒤에 똑같이 믿음의 어르신 따라서 새벽에 이렇게 지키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면서 또 이렇게 함께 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늘 예배 위해서 기도하시길 원하는데요. 특별히는 저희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께 붙잡힌 삶, 매인 삶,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삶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길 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따라서 아버지 이 자리 가운데 나와왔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희가 잘나서 혹은 저희의 힘으로 아버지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. 오직 하나님 아버지 심령이 가난한 자이고 하나님 아버지를 갈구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가운데 이 자리에 나와왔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희의 마음을 봐주시옵시고 저희의 심령을 바라봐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집중하고 아버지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찬양하길 원합니다. 아버지 가사에 하나하나 하나님 아버지 곱씹으면서 아버지께서 베푸셨던 그 은혜가 크고 아버지 광대함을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 영광 돌림으로 아버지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자녀들 그리고 나오지 못한 자녀들 또한 기억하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내 주의 은혜 강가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.
내 주의 은혜 강가로, 저 십자가의 강가로, 내 주의 사랑 있는 곳, 내 주의 강가로,
내 주의
은혜 강가로, 저 십자가의 강가로, 내 주의 사랑 있는 곳, 내 주의 가까로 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. 피곤한 내 영혼 위에 주의 은혜 가까로 저 십자가의 가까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, 내 주의 가까로
한 번 더 찬양하실까요? 내 주의 은혜 가까로,
내 주의 은혜 가까로 저 십자가의 가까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, 내 주의 가까로
가란 나의 영혼을,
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. 피곤한 내 영혼 위해 내 주의 은혜 가까로 저 십자가의 가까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, 내 주의 가까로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.
누군가 널 위하여,
누군가 널 위하여,
누군가
누군가 기도하네.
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
당신이 외로워,
당신이 외로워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? 주님은 아시네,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. 조용히 그대 위해
누군가 기도하네,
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
누군가 널 위하여,
누군가 널 위하여,
누군가 기도하네,
누군가 기도하네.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.
아멘. 주 나의 모습 보네,
주 나의 모습 보네, 상한 나의 맘 보시네.
주 나의 눈물 안에,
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.
주 사랑 내게 있네,
주 사랑 내게 있네.
그 사랑이 날 채우네,
그 사랑이 날 채우네.
주 은혜 내게 있네.
주 은혜 내게 있네. 은혜로 날 채우네.
세상 소망,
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
살아가는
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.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감을 느끼네.
사랑과 진리에,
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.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내가 걸어갈 때,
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부르신 곳에서,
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한 번 더 하실까요? 따스한 성령님,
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.
사랑과 진리에,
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.
부르신 곳에서,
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부르신 곳에서,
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
내가 걸어갈 때,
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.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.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.